네, 안녕하세요. 수술하지 않는 정형외과 의사 김재영입니다. 오늘은 상처 소독 두 번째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은 집에서 어떻게 소독할 것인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먼저 소독에 필요한 것들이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소독을 하려면은 일단 소독 기구가 있어야 되고요. 소독 기구를 이용해서 소독약을 상처에 바르고, 그리고 그 위에 보호하기 위해서 거즈를 덮고, 그리고 반창고를 붙이고, 대략 이런 네 가지로 요약할 수가 있겠습니다. 거즈는 뭐 가제라고도 하죠. 가제 하는데 영어로는 거즈인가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하여튼 가제를 보통 거즈를 많이 붙입니다. 자, 병원에서는 주로 이제 이런 것들로 이제 소독을 하죠. 우리 드레싱 세트라고 하는데, 소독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미리 갖춰놓고, 거즈도 사이즈별로 갖춰놓고, 또 코튼 볼이라고 해서 솜을 둥글게 뭉친 어떤 그런 제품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로 이제 여기 베타딘, 제파논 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런 것들은 이제 상품명이고요. 사실 이제 성분명은 따로 있습니다. 다음번에 제가 먼저 그 소독액에 대해서, 소독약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 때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드레싱 세트라고 그 도시락처럼 생긴 이런 데 보면은 이제 이렇게 집게 같은 게 들어있죠. 모스키토, 켈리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forceps 이런 것, 핀셋 이런 것들인데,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이제 쓰게 됩니다. 그런데 사실 집에서는 이렇게 이런 것들을 갖추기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겠죠. 병원에서도 요즘에는 일회용을 많이 씁니다. 이게 이제 일회용 세트의 하나의 예인데요. 이렇게 이제 도시락처럼 생겨가지고 이렇게 위에 그 뚜껑을 뜯으면 이제 안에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요 공간에는 이제 소독액을 붓고요. 그리고 이 그 일회용 핀셋으로 코튼 볼을 잡아서 소독액을 묻힌 다음에 환부를 닦고, 그리고 거즈로 이제 그 환부를 덮게 되는, 이렇게 아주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만 비용은 조금 비싸겠죠. 일회용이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왜 일회용이 나오는가 하면요, 이런 드레싱 세트, 이 거즈를 담고 있는 캔이라고 하거든요. 이 통, 캔, 여기 있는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소독을 해야 돼요. 한번 쓰고 나면 소독을 해야 되거든요. 멸균 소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것은 아주 특수한 어떤 기구가 있어야 됩니다. 집에서는 안 되고요. 우리 병원에서는 오토클레이브라고 하던데, 아주 고압에 고온으로 해서 완전히 균을 없애는 그런 멸균을 하는 그런 장치를 이용해서 소독을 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이제 집에서는 그렇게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일회용 제품이 집에서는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요.
그래서 소독에 필요한 것들을 가정에서 어떻게 소독할 것인지를 생각해 본다면 제 생각에는 일회용 제품을 추천을 드립니다. 이게 제일 편할 것 같아요. 집에서는 소독 멸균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기구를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일회용 제품이 요즘에는 많이 나오거든요. 뭐 이렇게 면봉에다가 아예 그 소독액을 묻힌 그런 것들도 나오고요. 그러니까 면봉을 한번 쓰고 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소독 기구를 이용하는 게 아니고 면봉에 묻힌 것들을 쓰고, 또는 뭐 아예 그 거즈에 뭔가 발라져 있는 게 있고요. 거즈를 그냥 붙이면 되도록 그렇게 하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제품이 있습니다. 물론 뭐 병원에서 하는 것만큼은 안 되겠지만 이런 대안들이 있습니다. 또 이제 스프레이 제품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스프레이는 이제 그 기구를 우리가 준비하기가 어려우니까 아예 그 소독액을 뿌리도록 하는 거죠. 이것도 하나의 좋은 아이디어 같습니다. 하여튼 이런 제품들을 이용해서 가정에서는 소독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약국에 가서 이제 물어보시면 이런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고 거기서 편리한 것들을 골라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독하는 방법은 지난번에 제가 한번 말씀드린 대로 소독의 원칙은 깨끗하게 하는 거라 그랬죠. 그래서 상처 부위를 깨끗하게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사실 이것만 해도 사실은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어쨌든 상처 부위에 무슨 그 이물질, 오염된 것, 뭔가 묻어있는 게 있으면 그것을 소독액으로 깨끗하게 닦아내는 것, 이것이 제일 중요하고, 만약 소독액이 여의치 않다면 그냥 흐르는 물에 닦아내는 것도 괜찮습니다. 하여튼 어쨌든 깨끗하게 닦은 다음에 소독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소독액을 바르고 거즈 등으로 덮는다. 이것이 이제 일반적인 원칙입니다. 네. 근데 이제 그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일회용 제품, 스프레이 제품을 쓴다면 조금 더 간소하게 할 수는 있겠죠. 상처가 작을 때는 사실은 거즈를 쓰는 것도 사실 좀 번거롭기 때문에 밴드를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밴드 안, 그 중앙에는 아예 거즈가 이렇게 작게 있거든요. 이런 거즈에는 또 항생제가 약간 발려져 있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걸 그냥 붙이는 거죠. 밴드를 그냥 붙이는 것. 소독한 다음에 밴드를 붙이는 것. 그렇게 하고, 또 소독액도 따로 구하기가 어렵다면 연고 같은, 연고, 우리 보통 많이 쓰는 연고가 이제 마데카솔이나 후시딘 연고 이런 걸 쓰는데, 그 항생제가 들어있는 연고는 후시딘 연고거든요. 그래서 후시딘 연고 같은 것들을 바른 다음에 대일밴드를 붙이는 정도, 가벼운 상처는 그렇게 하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 정도로 하고요. 다음번에는 소독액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짧은 영상이었는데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